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우리 이 시간 3분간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과 또 수험생을 위해서 뒷바라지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오늘 3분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수능인데요. 코로나19 때문에 수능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지키시고 또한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시험의 모든 결과 속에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간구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공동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연일 지속되는 코로나19의 확산 가운데에서 안전하고 강건하게 지키시며 의로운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의 건강과 안전도 지키시어 저들이 실력을 마음껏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가 오늘도 기쁨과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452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도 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입니다. 사사기 16장 21절로 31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우리가 방금 봉독한 사사기 16장 21절로 31절 말씀을 통해 힘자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힘을 추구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힘을 추구하는 것은 그것이 삶의 안정을 보장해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되도록 타인보다 강력한 힘을 소유해서 살아가는 동안 평안하고 안정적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권력을 향해 가는 것도, 또 권세를 부리는 자리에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람을 부릴 힘을 우리가 갖기 원하는 본능적인 욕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참된 안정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우리들이 세상에서 바르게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삼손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도 이와 같은 사실일 것입니다. 삼손은 당대 최고의 힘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힘을 오용했습니다. 그 힘을 잘못 썼습니다. 그 힘을 자기를 위해 사용했습니다. 자신이 누리는 힘의 원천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듯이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거였지요. 그거는 삼손이 얘기하는 것이지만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힘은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힘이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삼손은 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셨는지 그걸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삼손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가 힘을 선용할 수 있도록 마지막에도 힘을 더하시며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 한번 말씀 속에서 은혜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잠깐 삼손의 생애를 잘 알지만 잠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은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구별하여 택하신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어떻게 보면 목적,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나실인으로 삼손을 택함과 동시에 그에게 엄청난 힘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삼손은 그 힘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진 않았어요. 육체적인 쾌락을 위해서 사용했죠. 자신이 기분 나쁠 때, 성질 날 때, 화나고 보복하고 싶을 때 블레셋 사람들을 향해서 그 힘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부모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면서 블레셋 여인의 뒷공무니만 쫓아다녔습니다. 결국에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혔고요. 우리가 잘 알듯이 두 눈이 뽑히고 비참한 놀림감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특별한 재능을 주십니다. 우리 달란트의 비유 기억하시죠? 그 사람에게 주시는 재능, 재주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과 물질을 주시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다양한 재능과 힘으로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땅을 경작하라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청지기로 이 땅 가운데 세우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삼손은 그것을 까맣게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힘을 자신의 안일과 쾌락을 위해 악용할 때가 참 많았던 것. 그와 같이 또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잔꾀를 부리거나 머리가 좋은 사람들, 돈을 준 이렇게 여유 있게 물질을 좀 얻게 되면 그걸 가지고 엉뚱한 생각을 한다거나, 시간이 좀 여유 있으면 또 시간 가지고 엉뚱한 일을 한다거나, 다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일을 하는데 먼저 생각을 돌리고 마음을 돌리고 몸이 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삼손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이 대부분 그래요. 죄를 짓고 타락하는 일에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서 또 하나님이 주신 힘, 재능, 권세, 물질, 건강 이것을 가지고 잘 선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원래의 목적대로 우리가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현재 삼손은 그렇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걸 악용이라고 하고 오용이라고 합니다. 참담한 상황에 빠진 삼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 삼손은 기도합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성경 말씀 28절에 있는 것과 같이 자신을 기억해 달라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힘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애절한 간구였습니다. 심지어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한다며 자기 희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새로운 힘을 주셨습니다. 기존에 삼손이 가지고 있었던 힘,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힘, 머리카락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칼도 대지 아니하고 온전히 살아가면 그에게 부어주시겠다고 했던 첫 번째 힘, 그것을 뛰어넘는 위대한 힘, 새로운 힘, 그가 간구할 때 주신 새로운 능력으로 삼손은 덧입혀집니다. 신앙생활은 오래 할수록 우리가 형식적으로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아무리 많이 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죠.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오래 한다고 좋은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아라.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삼손처럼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자신의 솔직함을 회개를 통하여 나타내야 합니다. 상처를 받았거나 지쳤을 때, 우울하고 낙담될 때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은요, 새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실패한 인생을 승리하는 삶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보통 우리 주변에 좋은 간증거리를 갖고 있는 연예인들이나 유명 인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믿음의 생활을 하다가도 한두 번씩 미디어를 통해서 실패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나요? 아이고야, 저 사람 저 사람 그냥 다른 사람들 실패하듯이 그렇게 볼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한번 삼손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실패했을 때 주님 앞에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그 유명했던 연예인들의 실패담도 사실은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울하고 낙심되고 실패하고 쓰러졌을 때라도 다시 자기에게 주어진 첫 번째 힘을, 자신에게 주어진 힘을 선용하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새 힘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 집을 나갔다가도 다시 돌아오면 아버지는 버선발을 벗고 뛰어나가신다 그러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납하시고 인정하시는 분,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삼손이 진실한 회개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 제가 정신 차립니다. 저에게 힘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할 때 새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전의 힘이 아니라 새 힘. 오늘 우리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새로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재능과 재주의 달란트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권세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죠. 하나님이 우리가 실패한 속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걸 믿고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실함으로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기도에서 새 힘을 얻었을 때 드디어 삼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30절 말씀이죠. 삼손은 하나님께 받은 힘을 자신을 위해 오용하고 남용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삼손에게 잃었던 힘을 다시 주셔요.
새 힘을 주셔요. 영광 돌릴 기회를 한 번 더 주셨습니다. 삼손이 새롭게 받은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했을 때 그는 살았을 때 죽인 대적보다 더 많은 대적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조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많은 힘을 선용할 수 있도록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회를 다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실패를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힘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삼손은 먼저 갖고 있던 힘으로 블레셋 신전을 무너뜨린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다시 얻은 힘으로 가능했습니다. 연예인들도 유명인들도 실패하죠. 그런데 그때 간증하고 기뻐할 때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간증하고 기뻐할 땐 대부분 자신이 주님 앞에 더 통회하거나 찢어질 정도로 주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회개할 때보단 오히려 첫 번째의 기쁨, 힘을 얻었을 때의 기쁨으로만 사는 게 있어요. 그러나 그 힘을 다 빼앗기고 다시 새 힘을 얻을 때 그때 진정한 능력이 역사되는 줄 믿습니다. 주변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중에 한번 쓰러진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분에게 더 놀라운 새 힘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재물, 능력, 특기, 지혜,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신 힘입니다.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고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힘의 기회를 잘 선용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는 유익을 주는 교회와 가정, 모든 모임, 여기에는 유익이 되는 그런 은혜의 증거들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삼손이 하나님께 받은 힘을 잃어버린 까닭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자신의 기쁨과 과시를 위해 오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힘 자랑이라고 할 거예요. 능력 주면 이게 자랑거리로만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목회하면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하나님이 부어주신 목회를 제 자랑거리로 생각하는 게 있더라고요. 힘을 바로 사용할 수 없다면 아무리 슈퍼히어로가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악이 됩니다. 어쩌다 우리 영화 속에 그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슈퍼히어로인데 뭔가 문제가 좀 생겨서 분별이 잘 안 되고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박수치거나 좋아하지 않죠. 당장 감옥에 쳐넣어라, 당장 제거해라, 이렇게 되잖아요. 아무리 슈퍼히어로가 된다 할지라도 악한 길에 서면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지 않지만 사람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실패 속에서 힘의 오용을 깨달았습니다. 힘 자랑하고 살았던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새로 주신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힘으로 마지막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힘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을, 지혜를, 물질을, 건강을, 권세를, 명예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사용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힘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내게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하시고 언제나 주께서 공급해 주신 힘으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와 동행하게 하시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삼손이 간절한 기도와 회개 속에서 새 힘을 얻은 것처럼 우리가 새 힘이 필요한 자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하게 하시고 회개의 기도를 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하늘문이 열리는 증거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함께 하시며 복되게 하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주님 앞에 간구하며 그동안 내 힘의 자랑을 했다고 고백하며 회개하는 심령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한 주간도 코로나로부터 강건하고 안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요일 날 우리가 함께하는 가정예배는 치유를 위한 기도, 사업과 직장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오늘과 내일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하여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한 사업장을 위해서 또 직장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왜 이렇게 잘 되지? 하나님이 힘 주셔서 그래요. 자, 1000명 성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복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지금 당하는 이 어려움의 문제 속에서도 언제나 주와 함께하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시는 은혜로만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